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힘들다고 자꾸 뒤로 물러서지 마세요. 지금 있는 자리에서 지금부터 당장 최고가 되겠다는 오기가 있어야 합니다. 그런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화도 낼 줄 알아야 합니다. 결심 하나가 정말 큰 변화를 만들어줍니다. 이 자리에서 최고의 내가 되겠다. 이 결심 하나가 인생의 흐름을 확 바꿔놓습니다. 우리는 종종 지금 하는 일이 과연 내 길에 맞는 걸까 고민합니다. 이 일이 진짜 내 인생을 빛나게 해줄 수 있을까? 또 다른 선택지가 있다면 지금이라도 돌아서야 하는 건 아닌가? 또 앞날이 보이지도 않고 지금 하는 일이 잘 풀리지도 않고 비전도 안 보이고, 근데 막상 또 갈 데는 없고 일상은 점점 버텨야 될 무게가 됩니다. 더 좋은 일이 만약에 기다리고 있다면 당장 그걸 하세요. 하지만 그런 게 없다면 지금 있는 자리에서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. 성공한 사람들도 처음부터 원하던 길을 걸었던 건 아닙니다. 성공한 사람들 대부분 처음엔 생계를 위해 선택지가 없어 혹은 피해갈 수 있는 길이 없어서 지금 하는 일을 그냥 하게 됐던 겁니다. 그런데 어느 순간 그들은 마음을 바꾸었습니다. 이왕 하는 일이라면 이 자리에서 최고의 내가 되어보자. 그 결심 하나가 인생의 흐름을 바꾸었습니다. 눈빛이 달라졌고 태도가 달라졌고 사람들이 반응이 바뀌었고 마침내 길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. 성공은 환경이 만들어주는 게 아닙니다. 결심이 상황을 바꾸어줍니다. 그리고 그 결심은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일이 술술 풀리고 삶을 지금까지와 다르게 확 전환하고 싶은가요? 혹시 지금 이 일이 마음에 들지 않나요? 미래가 보이지 않나요? 그렇다면 나는 이 자리에서 최고가 되겠다. 그런 오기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가끔은 그런 오기가 필요합니다. 힘들 때 그런 오기가 있어야 합니다. 피할 곳도 도망칠 곳도 없다면 이런 강단이 있어야 합니다. 그런 마음을 내는 순간 정말 신비롭게도 반전이 일어납니다. 모든 상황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죠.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주렁주렁 나타날 겁니다. 몸의 에너지도 열정적으로 전환됩니다. 이 말을 명심하세요. 지금 있는 곳이 당신이 있어야 할 자리입니다. 지금 있는 곳에서 활짝 피어나야 합니다. 성공을 부르는 내면혁명 9번째 법칙이 바로 이 말입니다.